한 서너 가지를 모셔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모셔드려야지 또 내년에도 우리를 찾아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연을 할 동안에 여기 들어오셔서 난로불 밑에 앉으세요. 추우신 분은. 그게 우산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사방으로 따뜻합니다. 추우신 분들은. 자, 우리 단원들 다 나오세요. 고생스럽지만. 단원들 나와. 아니, 단원들 다 나와. 다 나와서 우리 집안에 이제 우환을 좀 몰아내고 복을 좀 받아들이려고 우리 고전 악기 난타 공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게 야간 공연 마지막 공연 순서예요. 근데 이제 네 가지 프로가 재미있는 것만 지창수 쇼까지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잡고 앉으세요. 자, 다들 나왔어요? 예, 그냥 좀, 지금부터 우리 난타 공연. 오늘 12시까지니까 그럼 5가지, 6가지 보여드려야 되겠군요. 자, 12시까지는 오늘 마지막이라고. 자, 음악 주시고! 아이고, 참 잘한다. 잘하죠? 자, 우리 제일 뒤에 난로는 고장이 났어요. 그 다음 거는 다 불이 와 있으니까 난로불 밑에 앉으시면 따뜻할 겁니다. 우리 오늘 밤 11시까지 여러분 열심히 모셔드릴 테니까. 아셨죠? 지금 하는 프로는요, 다른 각설이 팀에서는 구경 못해. 아무리 돌아다녀도. 우린 유랑극단이잖아. 다 써놨잖아, 유랑극단. 그러니까 우린 유랑극단이기 때문에 각설이들하고 합쳐서 유랑극단 팀하고 같이, 그래서 지창수 씨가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도저히 볼 수 없는 중국의 최고의 서커스, 200년 역사가 있는 중국의 행사 때마다 이것만 꼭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집안에 복을 갖다 주고 마귀를 몰아낸다는 병검쇼를 가지고 모셔드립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再见父子归哟。
어디를 다녀도 볼 수 없는 프로입니다. 잘 보세요.
我们四川人，
그리고 박수를 많이 치셔야 장면이 바뀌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예.
我们四川人，有一种绝活，几生就好看。
박수를 좀 치시라니까. 박수, 박수. 식당에도 박수 좀 쳐요. 식당에도. 봐, 다 들린대. 봐, 박수 소리가.
我托托一副面孔，热辣辣一时真惨，那就是舞台上的传奇。
예, 안으로 들어와서들 앉으세요.
잘 보시고요.
剧中的变。
박수 안 친다고 100개 좀 친다. 아, 박수 좀 치세요. 박수 좀 쳐. 식당에도 박수를 좀 치세요. 좋은 구경하시는 거니까. 자, 박수! 순식간에 봐. 마귀 얼굴이 바뀌잖아. 최고지, 최고. 잘 보세요. 이제 빨리빨리 하려고. 자, 자, 자. 박수, 박수. 박수, 박수.
变变变变变变，看看看，急 如电，快如电，快如电，看看看看看看，变变变，好潇洒，好浪漫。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아하. 아하.
说是不迟，那是不慢，男人不会和你这不慢。三随你远看近看，前看后看，紧看慢看，左看右看，上看下看，环看四看，硬是好耍又新鲜。脑壳一转，面孔说变就变，眼睛一眨，不过顺其成仙，名扬四海，赞叹才具变变，绝妙精彩，更比他全来四川。
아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变变变变变变变变变变变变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잘 보세요. 박수 안 친다고 좀 몸부림을 치고.
变变变变变，看看看，急如电，快如电，快如电，看看看看看看看，变变变，好潇洒，好浪漫。说是不迟，那是不慢，男人不会和你这不难。
박수, 박수. 박수, 박수.
三随你远看近看，前看后看，紧看慢看，左看右看，上看下看，环看四看，硬是好耍又新鲜。
박수, 박수. 박수, 박수.
这变变换，那叫人气火箭，摆烂，精致变化多端，反复锤炼，技巧不断发展，根深久远，老辈子代代相传。
박수, 박수.
变变
박수, 박수.
이제 앞으로 나가서 한다. 박수 크게 치세요. 박수, 박수. 이제 막 마귀까지 나간다. 뒤에 계시는 분 들어오라고 좀 나가는 거예요.
技术不 快如电，快如电，
여러분 집안에 행운을 갖다 주는 경검쇼입니다. 마귀를 몰아내고 집안에 복을 갖다 주는 좋은 프로를 하고 있습니다.
变变变，好 潇洒好浪漫。说是不迟，那是不慢，难者不会，会者不难。三随你远看近看，前看后看，紧看慢看，左看右看，上看下看，环看四看，硬是好帅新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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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하! 봐, 얼마나 잘해요.
说变就变，眼睛一眨，不过神奇世界，一眼 四海，张开去变变，绝妙精彩，更比他全四川。
이게 시민회관에서요 5만원 주고 들어가야 볼 수 있는 프로입니다. 이게 박수 안 치는 사람 보고 뭐라는 겁니다. 이게. 야하! 봐, 얼마나 잘해. 순식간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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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차! 순식간에 박수 잘하네.
看看看，技术快如电，快如电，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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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变变变，好潇洒，好浪漫。说是不迟，那是不慢，难者不会，会者不难。三随你远看近看，前看后看，紧看慢看，左看右看，上看下看，环看四看，硬是好帅新鲜。
예, 어허! 이제 이쁜 얼굴 나왔다.
变变变化中，那叫人气火箭，摆烂，坚持变化多端，反复锤炼，技巧不断发展，更是久远，那辈子代代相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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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허. 예. 아이고, 잘한다. 절도 잘하는 거야. 어허. 아웃! 아이고, 잘한다. 잘하죠? 어디 가서 이거 볼 거예요. 자, 절도 받으시란다.
아, 좋은 구경 잘 하셨죠? 자, 힘찬 박수 한번 마지막으로 보내주세요. 자, 들어와서 앉으셔서요. 우리가 11시까지 여러분한테 정말 즐거움이 될 수 있는 프로만 골라서 이제 모셔드리겠습니다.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프로만 해, 지금부터. 제가 이제 노래 한 곡 할 동안에요. 이 자리 잡고 들어와서 앉아, 앞에. 앞에 자리가 진짜예요. 쇼는 앞에서 봐야 돼. 뒤에서 보면 건 잘못 보는 거야. 영화는 뒤에서 볼수록 좋고. 자, 우리 충청도의 명곡이라는 울고 넘는 박달재 노래 한 곡 할 테니까 같이 합시다. 다 아는 노래잖아. 에? 알겠죠? 자, 박수 좀 보내주세요. 울고 넘는 박달재 노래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기서 이제 그게 에러가 나서 그래. 우리 엠부실에서. 자, 박자들 맞추세요. 충동산 박달재는 울고 넘는 우리님아 무랑나 저보리가 거저리에 젖는 무렵 왕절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소 소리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구멍이 푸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 이마 돌아올 기약이나 성황님께 빌고 가소.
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차고 우는구나 박달재의 금고이야. 노래 좋지요? 예, 여러분 즐기시라고 다른 프로 한 중간중간에 제가 노래도 하고 그렇습니다.